아휴. 자자자 됐고 빨리 따라오나.
예.
봉달아.
아, 아, 뭐가 이렇게 시끄럽노? 나는 또 누구라고?
아따 짜쓰기마. 야, 여 인사해라. 여는 내 고향 동생이고 자는 우리 먼 친척 조카인데 우리 서문시장에서 좀 이상한 아야. 아 됐고, 야 앞으로 여기서 장사할 거니까 청소도 좀 돕고 해라.
장사? 무슨 놈의 장사? 난 한 번도 시켜준 적도 없잖아요. 그러고 삼촌, 나는 우리 스미스 오빠를 만나러 가야 되거든요. 좀 나와줄래요?
어, 이거 가긴 어딜 가나? 제 인사 봐라. 자식마. 음, 수리마.
예.
여기는 어, 수많은 서문시장의 내 가게 중에 하나인데 마침 여가 딱 하나 빈대.
아, 예.
<laughs> 여기서 수선일도 좀 하고 우리 포목도 좀 팔고 해라.
감사합니다.
좀에 쓸고 닦으면 사는 데는 지장 없을 기라.
예.
그럼 강봉다리, 닌 또 미군도 쫓아다닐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일도 좀 거들고 바느질도 좀 배우고.
뭐? 으, 시끄러. 안 그래도 우리 오빠 꼬셔서 여기 뜰 거예요.
아, 그럼 수리마,
아, 예.
월세랑 포목값은 날짜만 잘 맞춰주면 된다.
예.
나도 땅 파먹고 장사하는 거 아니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알지?
알겠습니다.
그럼 꼬맹이, 니는 우리 염색 공장에서 일하면 되겠다.
저 꼬맹이 아닌데요.
자, 화연아, 고맙습니다. 이 어려운 때 우리 아 일도 시켜주시고.
아버지 다녀왔습니다.
앙?
아, 나 생각 좀 마이소.
<laughs> 야.
철미, 니 또 어디 짱박해가 놀다 온 거 아니야?
오, 아닙니다.
여 인사해라.
아들입니까?
어? 친아들은 아니고 이 난리에 내를 만나가 억수로 복이 터지나지. 일도 잘하고 해가 내 양자 삼기로 했다.
참 참하게 생겼네, 예.
<laughs> 철민아, 여 꼬맹이 앞으로 우리 공장에서 일할 거니까 잘 가르쳐래.
예.
언니야, 이제 좀 들어와 봐요.
화연아, 아자 말 잘 듣고.
알았대.
응, 들어가봐라.
예.
꼬맹이 따라와. 야, 이 자식들아, 빨리빨리 움직이라. 한 시간 내로 염색 완료!
염색 완료! 아버지가 노하신다. 빨리빨리 움직여. 조금이라도 늦으면 안 돼. 할당량을 채워야 해. 두들겨 맞기 싫으면 빨리빨리 움직여.
조금이라도 늦으면 안 돼. 할당량을 채워야 해.
여기는 나의 나와바리 서문시장은 나의 나와바리 전쟁고아 들의 아버지지 돈 벌고 싶으면 나에게 와. 여기는 나의 나와바리 서문시장은 나의 나와바리 전쟁고아 들의 아버지지 돈 벌고 싶으면 나에게 와. 빨리 빨리 가라!
내는 뭐 하면 되노?
어, 저기 그게 어...
오빠야 와카노 왔다노 수상하대. 혹시 저 언니야 맘에 드나?
아, 뭐라카노? 야, 너희들 빨리 드럼통 안 닦나?
에 얼굴 빨개진대.
어?
언니야, 내는 연자 김연자 열두 살. 아, 맞나. 내는 정화연이고 열네 살이니까 내가 언니네. 내는 순이 서순이, 내도 열두 살. 언니 친하게 지내재. 그래, 우리 친하게 지내재.
저기 내도 친하게 지내.
뭐라고?
어, 아, 아니다. 야, 너희들 빨리 일 안 하나?
아이 갈레리 좋아한대요.
아, 시끄럽다.
좋아한대요.
아, 빨리 안 들어가나, 빨리.
좋아한대요. 아, 그, 그 내는 내는 뭐 하고?
어, 저기 처음 오는 아들은 드럼통부터 닦으면 되니까 저기 동민이랑 같이 닦고 저짝 창고에 갖다 놓으면 된다.
알았대. 야, 니 몇 살이고? 억수로 귀엽게 생겼네.
열 살 김동민입니다.
맞나? 친하게 지내자.
예쁘다. 어린 소녀처럼 눈망울이 빛나던 내가 사랑하는 엄마를 닮았어. 가을이면 솜을 타서 누비 옷을 지어주시던 우리 어머님 얼굴을 생각나게 하네. 우리 어머니 품속 따뜻한 그 온기, 어머니가 생각나 너의 그 미소는.
야!
어?
내는 이렇게 일 시키고 니는 그렇게 멍 때려도 되는 위치가!
아니 그게 아니고.
됐고, 이리 와봐라. 이거 좀 들어봐래.
어.
자, 따라 가져가재.
어.
아니야, 아니야, 왼쪽, 왼쪽!
어, 어.
아이, 빙씨가!